손 한번 들어주세요.
아래도 봐주세요. 배너 한 번만 빼주시면 안 돼요?
저 펜, 펜만 빼고 찍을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호응 부탁드립니다. 위촉패 서울특별시 홍보대사 이석훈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꽃다발 증정도 함께 있겠습니다. 네, 두 분이서도 정면에 보이는 카메라를 보고 네, 너무 딱딱해요. 웃어주시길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석훈님의 소감도 한 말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에스지원의 이석훈입니다. 네. 아, <laughs> 사진이 좀 마음에 걸리네요. 네. 아, 너무 행복한데요. 네, 너무 영광스럽고요. 어, 저 직업이 가수니까요. 음악으로 이 매력적인 서울을 더 널리 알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네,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다리, 다시 자리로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